저도 이제 초짜 신생 유튜버로서
약간 우아한 느낌?
아재 와인하고 대구 막창하고 한번 찍자.
한번 하자니까요. 라이더 라이더. 내 할 일 다 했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2021 대전국제와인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유튜버 와인아재와 함께하는 와인 시음이고요. 아시아 와인 트로피 팀 리더 강순필님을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강순필입니다. 저는 독일에서 와인 경영학을 전공하고 2005년도 한국 들어와서 지금 서울에서 와인샵을 하고 또 와인 수입을 하고 또 와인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젊은 분들 사이에서 이 유튜브가 워낙 좀 핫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초짜 신생 유튜버로서 유튜브에 와인에 관련된 포스팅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와인아재 구독을 하시면은 거기에 와인을 쉽게 즐기시는 법을 제가 알려드려요. 오늘 여기 주제가 와인 시음, 와인아재와 함께하는 와인 시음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비싼 와인을 드시게 되는데 그냥 꿀꺽꿀꺽 맛을 제대로 못 보고 삼켜버리면 아깝잖아요. 돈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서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와인을 드시게 되면은 같은 와인을 드시게 되더라도 더 맛있게, 더 풍부하게 느끼시면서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 눕혀가지고 와인의 컬러를 보게 됩니다. 와인을 마실 때는 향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아로마의 정의는 포도 품종이 가진 고유한 향으로 되어 있거든요. 향을 맡으실 때 이렇게 맡으세요. 와인 따는 거 오픈하는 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보통 오픈하실 때 이렇게 넣으시잖아요. 와인 표현할 때 여러분들 이거 우리 어머님 와인 어떠세요? 그럼 뭐라 그래요? 지금 바로 지금 눈이 땡그레져 있었죠? 대구의 인비노 레스토랑의 사장님이 저희 조원이었어요. 큰딸인데 지금 호텔 경영학과 다니고 앞으로 대구에 있는 인비노 레스토랑에 우리나라 최초로 부녀 소믈리에가 탄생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왔고 23살이고 이름은 황지영입니다.
이제 아빠 도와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우리 친구의 표현을 한번 들어볼게요. 컬러가 어때요?
네, 컬러가 일단 보통 와인보다 좀 더 검붉은, 과실향도 어느 정도 나는데 과실향보다는 좀 더 나무? 좀 은은하게 약간, 네, 은은하게 탄닌도 적당한데 이제 산도랑 탄닌이랑 적절하게 어우러져가지고 밸런스가 좀 되게 많이 좋은 것 같아서 좀 약간 우아한 느낌?
은은하게 나오는 정도. 아하, 우아한 느낌. 알겠어요. 감사해요. 아하. 시간이 다 된 관계로 여기서 마치는데, 여러분들이 이 와인 맛보시고 싶으시면은 저기 구석에 와인러버 부스 오시면 지금 이거 두 가지 다 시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요 방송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와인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괜찮았죠?
대전국제와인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십니다.
됐습니다. 동영상. <laughs> 사진 아니야. 사진기에 동영상이에요.
둘 다. 우리는 항상 서로 즐겁게 일하자는 주의지 나만 잘 되고 나만 돈 벌고 뭐 이런 걸 우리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재 와인하고 대구 막창하고 한번 찍자.
한번 하자니까요.
숲을 피해갖고 오면 숲을 피울게. 되겠지?
그러면은 영상 재밌을 거야. 맞아요. 날짜 잡으세요. 바로 내려갈게요. 레스토랑 편을 와인 맛집 편을 내가 하려고 하거든.
그거 해야 돼요. 와인만 위주로 하지 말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와인 밀키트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 간단하게 요리하는 거 야매 요리 식으로 하고 있는데, 거기에 와인 맛집 탐방 그 세부 카테고리 3개로 지금 가려고 하거든.
네. 우리도 밀키트 해요.
다 없어도
그냥 놔둘까요?
내 딸 보고 전화해놓을 테니까.
그냥 그쪽에 갖다 놓을까요?
내 딸 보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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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십시오, 돌아오십시오. 우리 대전의 뱅샵 박한표 대표님이 남은 와인 다 내려놓고 가시래. 나 서울에 이제 와인 안 가지고 가. 여기 뱅샵에 가셔서 저희 와인아재 꼭 맛보세요. 저희 와인 여기 다 들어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의리, 의리, 의리. 역시 우리 박한표 원장님. 예, 내려놓고 가겠습니다.
재밌게 잘 들었어요.
아유, 고마워요. 근데 진짜 두 분 덕분에, 특히 우리 여자친구분 나하고 아이 컨택 많이 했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아까 앞에서 관계자분이 와가지고 막 시간 다 됐다 그랬잖아. 이게 듣는 사람이 재밌게 들어주면 강의하는 사람이 신명이 나. 재밌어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려고 막 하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나갔어요. 하는 내내 재밌었어요.
목소리가 갑자기 커지는 게 느껴졌어요.
아, 그리고 오토바이를 타고 싶었는데 할리.
아, 바이크, 아이, 라이더, 라이더. 어? 원래 할리 타고 와인 배달 다니잖아. <laughs>
절대 타지 말래요, 저거.
아유, 전 무서워.
위험하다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바이크는 위험해요. 맞아. 위험한 게 맞아. 근데 위험한 걸 알고 타면 괜찮아. 그러니까 처음에 탈 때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돼요. 경주용 오토바이 탄다 그러면은 반대에도 뭐 할 말 없는데, 할리를 탄다면은 제대로 배우고 타게끔 오히려 이야기하는 게 그게 더 나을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이 정도 밑밥 깔았으면 됐지. 나 다 했지. 내 할 일 다 했지. 오케이, 오케이. 앞에서 세미나 잠깐 짧게 하는데 두 분 덕분에 제가 진짜 즐겁게 했습니다. 이 강의하는 사람도 앞에서 집중해서 즐겁게 들어주잖아요. 더 신나.
이거는 화이트예요?
예, 걔는 화이트. 화이트도 한번 맛보실래요?
화이트 와인도 아까 레드와인 가르쳐준 것처럼 그런.
똑같이 혀를 밀라 그랬잖아. 그거는 레드 와인일 때.
레드와인 먹고 난 다음에 이거
먹으면은 줄어요. 원래 화이트부터 먼저 드셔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지금은. 저희
여기가 훨씬 느낌이 괜찮아. 난 비싼 와인은 어울리지 않아.
<laughs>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화이트 와인도 하나 가져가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취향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 기호도는 다 달라요.
맞아요.
이거 하나 주세요.
그거 하나 드릴까요?
오늘 강의 너무 잘 들었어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좋은 지식 얻고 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달콤한 거 좋아하시면 요거 돈펠더 달콤하게 드실 만한 거. 요거는 레드인데 되게 달콤하게 시원하게 드시는 거예요.
고기 두 병만 주세요.
고기 두 병. 아이고, 앞에 했는 게 안 지루했어야 되는데.
아니, 괜찮아요. 재밌었어요. 오히려 그 하나하나 세분화해서 가르쳐 주니까 초보자 입장에서도 잘 들어오던데.
어허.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아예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그때그때 상황 보고 이야기하려고. 어차피 내용은 많잖아요, 제가 해야 될 게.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번에는 글리바인 크게 들어오셨습니다. 부스 두 개로. 규모가 좀 많이 축소됐지만은 많은 업체들이 참가해 주셨어요. 급하게 결정이 됐는데 여기 글래스 파는 데도 있네요. 와인잔 특가 판매. 완판하셨다.
완판
하나도 없네. 다 파셨구나.
그런 것도 있고, 뭐 완판이라기보다는
이야, 멋집니다. 부럽습니다.
저기 양재동 가려고 했는데 커피 먹으러.
요즘 제가 거기 잘 없습니다. <laughs> 지금 2주째 객지생활.
그래서
지방으로 자꾸 한번 다녀보려고, 뭐 자꾸 힘드니까 앉아있다고 해결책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어쨌거나 자꾸 움직여 보려고. 그래서 박람회 갔다 오면 유튜브도 찍고 이러고 있잖아요. <laughs> 항상 사람이 많아요. 여기가 제일 많아. 아이, 나도 좀 잘생기게 태어났어야 됐는데 말이야. 그죠? 잘생기고 이쁘니까 사람들이 항상 많아 여기는.
그런 감이 있죠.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진짜 와인 전문가. 독일에서 와인
아니, 근데 잘생기질 못해가지고 사람들이 안 와.
대신 털 많잖아요. 마스크부터 털.
<laughs> 많이 파십시오. 헬레닉이 이번엔 조그맣게 나왔구나. 아베크 와인. 대표님은 집에 가셨어요?
대표님 회의 가셨어요.
아, 지금 소믈리에 저 대회한다.
네.
오, 생딸기 보드카.
네, 생딸기 55%, 보드카는 15% 첨가되어 있습니다.
오, 올리브. 많이 파셨어요?
그냥 뭐 평균적으로 한 정도 한 거.
아유, 여기가 사람 제일 많던데요, 뭐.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인이 맛있으니까 많이 팔리시잖아요. <laughs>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오, 랑그독 루시옹 확 눈에 띈다. 여기 넣어두는 게 제일 좋아요. 뱃속에 넣어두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와인아재 구독 좋아요. <laughs> 와인아재.
네, 알겠습니다.
다음 편에 이거 들어갈 거예요, 두 분. <laughs> 인사 다 해주시고. <laughs> 오, 좋다, 좋다.
좋아요.
<laughs> 대박 나셨다.
젊은 사람들이 센스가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많이 파셨어요?
아니에요. 저희 많이는 아니고.
소박하게 솔드 아웃. 어?
아닙니다.
화이팅.
와인아재 화이팅!
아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여기 오면은 사람들 다 만납니다. 다 만나. 와인스코프.
안녕하세요.
아, 이거 이번에 났다고 페이스북에 떴더라고요.
네.
아, 멋져.
경태지의 와인스코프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유튜브 경태지의 와인스코프.
네, 제가 2012년도에는 와인 미라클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채널명을 와인스코프로 바꾸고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샵 이름도 와인스코프죠.
네, 샵 이름도 와인스코프, 채널명도 와인스코프입니다.
경태지의 와인스코프 많이 이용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번에 아시아 와인 트로피 저희 팀원, 우리는 one team, 화이팅!
네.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원팀이죠.
<laughs> 왜 이렇게 버벅대세요?
화이팅입니다. 카메라가 있어.
유튜버가 카메라 앞에서 버벅대면 안 되지. <laughs> 구독, 바로 구독, 좋아요 해주신다. 멋지십니다. 역시 의리 리몬첼로.
레몬술
상큼해진다. 많이 파십시오. 올빈 와인. 오키 와인은 다들 어디 가셨다. 이쪽은 지금 한국 와이너리들입니다. 시나브로 와인, 고도리 와인 소개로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사이분 안 오셨어요?
세상에 안 왔어요. 아이고, 아까 나 이렇게 저기 강의하시는 거 보고 아, 오셨구나.
앞에 가기 전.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요거 저 하나 tasting 해주실 게 있어요.
뭐. 이거 안 그래도 그 사진 올리시던데.
예, 맛 좀 봐주세요. 청산별구하고 새로 우리 만드는 건데
스타일을 좀 바꿔서 하신다 그러시던데, 저번에 이야기 하시는 게.
이게 금융지주 납품하려고 지금 하고 선물을 100%.
산모로 100%.
그래서 지금 디자인까지 다 끝났어요. 대상이 다 끝내갖고 지금 품목 제조가 받고 있어요.
자, 우리 전문적인 이야기는 카메라 끄고 off record로 지금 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 <laughs> 대외비 이야기는 다 끝났어요. 이거는 호불호 갈리겠다. 아유, 향 좋다. <laughs> 향이 익숙하다. 근데 한국 사람들은 또 좋아하죠. 익숙한 거니까. 아유, 아무튼 시험 잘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많이 파십시오.
예.
저거 뭐냐, 아까 그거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진짜 신경 쓰세요. 잘못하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보통 한국 와인 하면은 달달한 얘기가 오크향이 맨 마지막에 올라오면서
재료가 완전 포도가 아니라 홍시를 발효를 해서 만든 와인이고 달콤 새콤 디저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장님 두 병 드릴까요?
오, 멋지다. 두 병. 역시 남자는 두 병 사야죠, 그죠? 베비마루 화이팅! 청포도 와인 육사의 곤약. 아, 이거 저기다. 시험했었어요. 이거 만찬 디너 때 저희 최정욱 소장님이 가져가가지고 소믈리에들 쫙 다 돌렸어요. 좋더라고요. 오, 잘 만드셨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전통주도 나오시고. 이번엔 크게 나오셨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크게 나오셨네요. <laughs> 저는 여기 아시아 와인 트로피 심사하러 와가지고 사실 여기 판매하는 거는 신경도 안 썼어요. <laughs> 뭐 몇 병 팔았는지도 모르고 앞에서 뭐 세미나 해드리고 컨퍼런스 해드리고 <laughs> 그러고 있었습니다. 많이 파십시오.
경동 오크통 제작소, 여포와인 농장, 여기도 와인 참 잘 만드는 곳인데. 우와, 250만원. 엄청 크다. 15리터. 우. 술 안 파시고 여기 와서 노시면 어떡해.
아, 지금 사장님한테 뭐 물어본다.
<laughs>
아침에 한 병 사갔습니다. 우리 저기 병원장 하시는 원장님이 사모님 드린다 해갖고 이 아까 사장님 추천하신 거 술 한 병 사갔어요, 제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그건 뭡니까?
이거 고프로 촬영하고 있어요. 유튜버 저 시작했어요. 유튜브에 올라가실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 예. 자, 이제 토요일, 일요일 여기 대전국제와인페스티벌 일정 모두 잘 마치고 만 일주일 동안 대전에서 체류하면서 아시아 와인 트로피 그리고 이 대전국제와인페스티벌 일정까지 모두 마치고 이제 상경합니다.
많이 파셨어요?
아, 이번에 사람 없었어. 여기 박원표 원장님 따님 나와서 받아주시고 뱅샵 62 많이 찾아주세요. 저희 와인아재 와인 여기 다 내리고 가요. Good, good, good. 자, 여기 뱅샵 62에 저는 와인 다 내리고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서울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ye.